여러분, 트럼프 벌벌 떠는 약점, 희토류가 뭐길래? 희토류가 뭘까요? 희토류는요, 주로 전자, 자동차, 방산, 의료, 첨단산업 전반에 사용되는 핵심 소재입니다. 원자 번호로 보면요, 57번에서 71번까지 원소에다가 스칸디움, 이트리움 이렇게 더하면 17개 원소를 통틀어서 희토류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희토류, 중국이 굉장히 크게 독점하고 있습니다. 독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국가별 희토류 생산 점유율을 보면요, 중국이 69%예요. 미국은 11.6%밖에 안 됩니다. 미얀마도 8.0%, 호주, 나이지리아, 태국은 3.3%씩이고요. 기타 나라가 1.5%예요. 절대적으로 지금 중국에 의존하고 있죠. 희토류 생산 자체를 말입니다. 그러니까 희토류 말만 나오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요, 벌벌 떠는 거예요. 이거 수출 통제한다 이러면 심각해지는 상황이 오거든요. 사실 시진핑 국가주석은 희토류에 대한 수출 통제 단행한다고 했다가 이번 경주에서 미중 정상회담을 통해서 1년을 연장했습니다. 수출 통제 자체를. 1년 연장한다고 뭐가 크게 달라질 거냐 그렇게 생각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복안이 있겠죠. 복안을 가지고 이제 움직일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복안의 핵심은 아마도 말입니다. 희토류 동맹을 맺으려고 하지 않을까요? 희토류 동맹이라는 게 중국이 매장량이 4,400만 톤으로 가장 많습니다. 브라질이 2,100만 톤, 인도도 690만 톤, 호주는 570만 톤, 러시아 380만 톤, 베트남이 350만 톤이에요. 지금 미국은 190만 톤밖에 안 됩니다. 그린란드에 대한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나오는 것도 희토류가 150만 톤 정도 매장이 돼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미국은 희토류를 확보하는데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이제 중국과 정상회담을 통해서 1년간 유예를 받았기 때문에 희토류 생산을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할 거다 이렇게 봅니다. 실질적으로 미국은요, 희토류 확보를 위한 조치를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단행을 하고 있습니다.
2025년 3월에는 국방물자 생산법 발효를 해서요, 희토류를 국가안보 지정으로 했습니다. 여기에 지난 4월에는 무역확장법 232조를 통해서 조사 명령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희토류는요, 안보 위협 규정을 할 수 있는 광물이더라, 이렇게 규정이 됐고요. 그래서 관세까지 검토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 7월에는 MP 머티리얼즈에 대한 지분 인수를 했습니다. 4억 달러 투자했죠. 여기에 8월에는요, 이게 최저가격 보상제까지 하면서 비축을 하기 시작해요. 비축을 굉장히 많이 해가는 거죠. 그러면서요, 10월에는 호주와 일본, 아세안과 어떻게든 협력하겠다. 일본과는 공동 투자를 하고요. 호주에는 프로젝트 지원을 하고요. 태국과 말레이시아 등에게는 희토류를 공급해 달라는 합의까지 맺었어요. 여기에 불칸 엘리먼트라고 이것도 희토류에 대한 정제회사인데 이 정제회사를 통해서 투자를 해주고 14억 달러 정도 지원을 합니다. 전체 총액이 14억 달러를 지원을 하고 미국 내 희토류 정제시설을 건설하겠다, 이렇게까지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 정부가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실제 희토류를 생산하는 회사의 지분도 사들이고 또 희토류의 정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공장도 짓고 이러면서 중국과의 경쟁에서 희토류에 대한 약점을 해결하고자 합니다. 아마 지금 이대로라면 시장에 예측하기는요, 1년 후쯤 가면 희토류가 많이 남을 거다, 이렇게 예상합니다. 희토류가 차고 넘칠 거다, 이렇게까지 예상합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계속 생산할 거고요. 각 나라들은 희토류에 대한 어떤 안보를 가져가기 위해서 계속 확보를 할 거니까요. 아마 미국에서는 어떻게든 지금 중국에 벌벌 떠는 상황이 안 되도록 희토류에 대한 생산을 많이 할 거고요. 거기에 대한 투자도 늘려갈 겁니다. 과연 대한민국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대한민국은요, 국가별 희토류 생산 점유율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그런데 일반적으로 알려지기는 대한민국에도 희토류가 많다예요. 예, 철이라고 하죠. 철. 철광석이 가장 많이 매장이 돼 있고 그 다음이 희토류가 많이 매장이 돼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장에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2천만 톤 이상 대한민국에도 희토류가 묻혀 있다, 이렇게 이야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경제성이 떨어지니까 그 희토류 가지고는 지금 생산을 못한다, 이런 이야기잖아요. 자, 그러면 대한민국은 앞으로 어떻게 돼야 될까요?
미국은요, 사활을 걸고 희토류를 어떻게 하면 확보할 것인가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희토류는요, 희귀금속이기도 하고 지금 우리가 그렇게 확보 못하면 앞으로 우리 미래 세대들에게는 굉장히 큰 충격을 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명박 대통령 때 자원 외교라고 했잖아요. 그때만 잘했어도 지금 우리가 희토류에 대한 걱정, 리튬에 대한 걱정, 텅스텐에 대한 걱정, 이런 걱정은 안 했을 텐데 지금은 참 아쉽죠. 그만큼 말입니다. 예, 우리는 정쟁이 나라를 망치고 있다, 이렇게 봐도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은요, 중국과 싸움을 하면서 항상 벌벌 떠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희토류가 없어서 중국이 희토류만 통제한단 말 나오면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를 바로 풀어요. 무장해제가 된다는 뜻이에요. 때문에 미국은요, 지금 사활을 걸고 희토류를 찾고 있습니다. 그만큼 상품화 시켜서 미국의 첨단 제조업, 전자나 자동차나 방산이나 의료나 여기에 무한 공급을 하겠다는 이야기거든요. 이런 거는요, 여러분, 그만큼 경쟁력입니다. 우리나라도 저는 당연히 자원개발에 대한 신경을 써야 되는데 참 그런 것이 안타깝습니다. 우리는 뭔가 준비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정쟁 속에, 정치 싸움 속에 우리는 계속 헤매고 있는 것 같아서 진짜 바쁘다, 진짜 어렵다. 이 말씀 오늘 또 한 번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안타깝죠. 나라가 정쟁에 휘말려서 맨날 헤매는 모습을 보니까 아마 안타깝다 생각이 절로 들 겁니다. 그렇게 안 든다 그러면 그것도 좀 이상한 거죠.